빨래 소다파, 빨래 소다파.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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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래 소다파. 둘, 셋. 맛있어. 누가 좋아해 왔었는데.
태연이 찍고 있는데?
누가 좋아해 왔는데. 어때요, 우리 뿌죠? 도착! 여기는 민물고기 생태 체험관이에요. 뭐야? 각시문어. 얘가 제일 일주일에 각시문어가 있대. 근데 누가 누워있어?
어? 그러게. 쟤 왜 누워있어? 죽은 거 아니야?
그러게. 무서워. 엄마 일로 와봐. 어디? 배 타고 있어, 배. 언니가 되게 예뻐.
이거 봐봐. 가는 돌고기.
가는 가는 돌고기야.
응. 너무 징그러워.
아무것도 안 죽었는데?
어, 주는 척만 하는데도 모여든다. 이래 해볼까? 냥냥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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언니 일로 와봐.
어, 진짜는 아니지?
물고기 보이는 이렇게 뿌리는 맞아.
가짜 같은데?
여긴 아무것도 없어. 나 사진 찍어줘.
아니, 잘 나온다.
내가 여기 들어가. 엄마 나도.
어, 갈까.
엄마 아, 나 카메라 가져가 있어.
포뇨야, 포뇨, 포뇨, 포뇨.
이제 반대쪽으로 가잖아.
너한테 쫓아가네.
너가 뭐 괴롭히나? 이사 생겨서 그런 거 아니야? 닮은 거 같기도 하고.
이제 반대로.
어, 얘 왕큰 애도 있어 하나? 얘가 얘 잡아먹은 건가 이거? 왕큰 애 한 마리 있잖아. 얘 연어 아니야? 얘도 연어야?
삼천 원에.
인형 아니야 인형?
아니야, 숨 쉬고 있어.
아 귀여워. 아, 내가 갖고 싶어.
저거 뜨거운 건가?
아니.
따뜻하.
나 저기 한 개 있어.
태연이 거 벌써 올려놨어?
나는 이렇게 두 개. 나도.
이거 하고 있는데. 예. 네. 지금 다 언니라고 써볼까?
태연이가 그린 거 뭔데?
노란색, 빨, 그 검정색으로 돼. 노란색, 검정색.
으흠. 아, 잘하고 있어. 태연아, 안녕.
저 하나도 안 넘어졌어요.
잘했어.
보이 잘한다, 잘한다.
나는 진짜 스케이트보드 타려고 해요. 나 이제 잘 타요.
잘 타요.
지금 여기서
하나, 하나, 하나도 나오고.
스케이트 처음 타보니까 어때?
응, 어려운데 잘 타. <laughs> 내가 태연이 태워볼래.
다은이가 앉을래?
다은아, 너가 여기 앉을래? 아. 네. 맛있다. 맛있어요, 한바. 안 돼. 가까이 가요. 지금 여기 바다예요. 바다예요. 너무 예쁘죠? 친구들아, 친구들은 빨리 구독해줘.
같이 보고 해야 되는데 그러면?
됐다. 나도 여기 이거
이거 보고 하면 되고.
그거 스티커 아니야.
너 뭐 할 거야?
나 핸드폰 아 여기 있구나. 이모 쪽에 있구나.
얼굴 빨갰다 지금.
둘 다 얼굴이 벌건데.
북쪽 사람.
난 초보 초보가 이쪽에
몰라 못. 새벽에 어디로 가기 때문에.
거기는 큰
네.
안녕하세요.
마음에 들어?
네. 네.
손 보여주세요.
싫은데.
손 보여주세요.
언니는 왜 얼굴 안 했어? 얼굴은 좀 그래.
얼굴도 보여주세요. 짜잔. 썸네일이에요.
예쁘네.
예뻐요. <laughs> 태나 일로 와.
와.
이게 뭐야?
강아지다, 강아지.
강아지다, 강아지.
다리 표정 왜 이렇게 심각해.
뭐야, 귀엽네.
야, 뭐야?
강아지.
강아지야?
강아지네. 아니, 뭐야?
다은이도 완성. 다은이 꽃이다, 꽃.
귀엽다.
감사합니다.
인사, 인사.
감사합니다. 인사해야지. 인사. 감사합니다. 가자.
강아지 아니야?
왔는데. 안녕. 안녕.
강아지.
강아지도.
근육질 선배 같아.
사랑이 계세요.
얘 진짜 근육질 선배 같지 않아?
근육 짱짱맨 강아지야? 근육 짱짱맨 강아지.
이거 가져가봐.
응.
이거 가져가봐.
응.
가자. 내릴게.
보나, 사진 찍어줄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보은이가 가족방에 올려줘, 사진 찍은 거. 들어가봐.
그나마 좀 나 담배 냄새 나. 이쪽에
담배 냄새가 아니고, 그, 불 떼는 냄새 아니야?
이게 뭐야?
불 떼는 냄새. 오, 해봐.
아, 빨리.
알았어. 아빠한테, 아빠한테 갈게. 안쪽으로? 어떻게 찍는지 몰라, 엄마 근데 이거.
내가 찍을게.
어, 너가 찍어줘.
맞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